자, 국민의힘 후보 경선 토론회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요? 부산의 미래를 이끌 후보자를 찾기 위해서 총 4차례에 걸쳐서 맞수 토론 또 종합 토론을 펼쳤습니다. 어떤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자로서 그리고 부산을 바꿀 적임자인지 여러분 판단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국민의힘 부산시장 최종 후보는 3월 2, 3일 이틀에 걸쳐서 여론조사를 통해서 거쳐서 3월 4일 최종 발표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 여러분 지속적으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긴 시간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4.7 부산시장 보궐선거 국민의힘 본경선 토론회 부산을 바꾸는 힘 비전 토론 여기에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